조국 아빠, 문희상 아빠, 아빠 찬스 부당하다.
표 많이 얻는 정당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 잘 쓰는 정당이 승리하는 어이없는 선거제도, 이거 맞습니까? 연동형은 인물이 아니라 정당을 보고 투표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정당이 정부가 되는 내각제에 어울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각제입니까? 이 위헌적인 연동형 비례제도 우리는 꼭 막아내야 합니다. 연동형은 결국 비례 늘리고 국회의원 늘려서 자기 정파에 유리하게 국회를 구성하려는 비열한 책략입니다.
특권을 세습하는 좌파들은 물러가라! 아빠 찬스 물려주는 조국과 문희상을 규탄한다! 512조 특별당비 아들 공천 대가였냐? 조국 아빠, 문희상 아빠, 아빠 찬스 부당하다! 흑수저는 원통하다! 특권 세습 부당하다! 날치기 공수처법 사법장악 저지하자! 날치기 선거법 좌파의회 막아내자! 날치기 좌파 막아내고 대한민국 지켜내자! 좌파 독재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 60년이 기적적으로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문정권과 더불어민주당 1, 2, 3, 4중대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일거에 허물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국민은 없습니다. 우리 편만 있습니다. 그들은 선거제 개편을 통해서 국민의 뜻과 상관없이 좌파 영구 집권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잘 모르고 국민들은 더더욱 모르는 해괴한 선거제도를 도입해 좌파 독재하고 고려 연방제의 기틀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도를 목숨 걸고 막아야 합니다. 왜 막아야 합니까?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기필코 막아야 합니다. 왜 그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선거제도를 바꾸고 공수처를 만들려 할까요? 왜 그들이 직권남용하고 국회법을 무시하면서까지 목을 메고 연동형 선거제를 하려 할까요? 뭐가 그렇게 구려서, 뭐가 그렇게 잘못한 게 많아서 권력을 뺏기는 걸 두려워할까요? 잘못한 게 있으면 권력을 내놔야죠. 그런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선거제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이걸 막지 못하면 우리는 그들을 합법적으로 권좌에서 끌어낼 수 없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선거라는 게임의 룰은 참가자들의 합의에 의해서 경기 규칙이 정해집니다. 이것이 원칙이고 정의입니다. 지난해 5당 원내대표 합의문도 모든 것을 합의에 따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하겠다고 이것을 패스트트랙에 올렸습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입니까? 이건 독재입니다. 우리는 제1야당의 동의 없는 선거제 개혁을 절대 반대합니다. 준연동형 비례제 아는 사람 있습니까? 표 많이 얻는 정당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 잘 쓰는 정당이 승리하는 어이없는 선거제도, 이거 맞습니까? 전 세계에서 한 나라도 하지 않는 제도입니다. 지금 연동형을 하는 나라도 문제점 때문에 개선하려고 하는데 문제점이 발견된 제도를 민주당과 1, 2, 3, 4 중대들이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들이 좌파, 좌파 독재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연동형은 나치즘이라는 일당 독재를 겪은 독일에서 의원내각제를 선택하면서 도입한 역사적 산물입니다. 연동형은 인물이 아니라 정당을 보고 투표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정당이 정부가 되는 내각제에 어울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각제입니까? 우리가 나치즘을 거쳤습니까? 왜 강력한 야당이 등장하는 것을 한사코 막으려 합니까? 뭐가 그들은 그렇게 두려울까요?
연동형은 선거 과정에서 담합과 꼼수가 가능해 심각한 민심 왜곡을 초래합니다. 선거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1, 2정당은 위성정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남당, 호남당 등 지역정당이 등장하는 게 필수적이고 이익단체들이 수없이 정당으로 등장할 것입니다. 대통령제하의 국정은 극심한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선거제도는 국민의 지지를 많이 받으면 승리하는 단순한 제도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연동형은 위헌입니다. 2001년도 헌법재판소는 지역구 후보의 투표 한 표에 표를 집계하여 비례당선자를 배정하는 것은 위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연동형은 정당 투표에 가중치를 두어 의석 배정을 하기 때문에 지역투표와 정당 투표의 등가성을 침해함으로 마찬가지로 위헌입니다. 지역구 투표로는 지역구 당선자를 정하고 비례투표로는 비례 당선자만을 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이 위헌적인 연동형 비례제도 우리는 꼭 막아내야 합니다. 연동형은 결국 비례 늘리고 국회의원 늘려서 자기 정파에 유리하게 국회를 구성하려는 비열한 책략입니다. 절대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국회의원 10% 줄여서 270명으로 하고 비례대표를 없애는 선거제 개혁안을 발의했습니다. 국민들은 이 개혁안을 더 지지합니다. 국회의원 줄여도 되겠죠? 그런데 이 좌파 독재 세력들은 우리 제안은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오만합니다. 이 세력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 좌파 세력들을 심판하는데 우리 모두 앞장섭시다. 우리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꼭 막아내고 승리합시다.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 단결해서 앞으로 나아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유섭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